마가복음 1장 37절 καὶ εὗρον αὐτὸν καὶ λέγουσιν αὐτῷ ὅτι πάντες ζητοῦσίν σε. 그리고 그들이 발견하였다. 그를, 예수님을, 시몬과 그 함께한 자들이. 그리고 말한다. 그에게. 모두가 주를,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먼저 εὗρον은 발견하다의 제2부정과거 형태입니다. εὑρίσκω, 찾다, 발견하다, 서치하다. 드디어 주님을 찾았는데 그리고는 말한다. 그에게. 모두가 찾고 있는 중입니다. ζητέω의 현재 형태가 쓰였습니다. ζητέω는 추구하다, 탐구하다, 연구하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을 아주 열심히 지금 찾고 탐구하고 그러한 열심을 지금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왜 그러하였냐면 모든 이들이 앞에서 36절에서는 시몬과 그 함께한 자들이 예수님을 καταδιώκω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καταδιώκω는, διώκω는 따라가다, 쫓아가다라는 뜻인데 κατά라는 말까지 붙어서 다소 부정적인 뉘앙스의 단어입니다. 출애굽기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쫓아갔다 라고 했을 때 쓰였던 단어가 이 καταδιώκω입니다. 이들은 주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이러한 기적들을 행하신 모습에 어떻게 해서든 주님을 찾아 나서고 더 큰 기적과 병고침을 위해서 지금 주님을 찾아 나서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앞절에서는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모두를 떠나셔서 기도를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